모든 인생 드라마는 역전의 묘미 때문에 흥미롭습니다. 인생의 궁지에 몰려 죽을 것 같이 됐다가도 극적으로 살아나는 부활 역사가 있을 때 통쾌하고 멋지다고 느낍니다. 기독교는 그런 역전승의 부활 역사가 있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게 비참하게 끝난 듯 했어요. 그러나 통쾌하게 부활하셨습니다. 역전승하셨습니다. 그래 예수 무덤은 빈 무덤이 됐습니다. 타종교 교주는 다 무덤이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의 예수 무덤은 빈 무덤인 줄 믿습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부활 영생의 종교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해결하는 종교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지옥을 해결하는 종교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부활 기사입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은요, 죽음에서 부활해 영생을 여는 예수 모습 외에 저주에서 부활해 축복을 여는 모습이 나오고요. 또 연단에서 부활해 사명이 열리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시간 이런 말씀 드릴 때 이천십팔 년도 부활절을 맞아 죽음에서 부활해 영생 얻는 길이 더 확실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저주에서 확 부활해서 축복을 얻는 길도 확 열리시기 바랍니다. 또 연단에 쓰디쓴 곳 중에서 부활돼 큰 사명을 이루는 길도 확 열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궁지에서 살아나 부활 얻는 역전승이 주어지시기 바랍니다. 부활 예수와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데요. 죽음에서 부활해 영생을 얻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다 같이 죽음에서 부활해 영생 얻는 종교. 본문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을 읽습니다. 시작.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청년으로 나타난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천사의 증언인 줄 믿습니다. 패배 같은 죽음을 물리치고 승리의 부활 영생을 이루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이 승리와 부활, 승리의 부활 영생은요, 회개하고 믿는 자에게 또 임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죽음 가운데서 회개하고 믿을 때 부활 영생이 주어지게 돼요. 다 같이 죽음 가운데서 회개하고 믿을 때 부활 영생 얻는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죽음, 사망은 무엇 때문에 주어진 거죠? 죄 때문에 주어졌죠. 그러므로 사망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을 때 죄를 회개하고 사죄를 믿으면 용서받고 사망에서 벗어나고 부활 영생 얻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 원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는 세리 죄인이었어요. 사망길로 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르실 때 세리직을 버렸어요. 곧 세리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따랐어요. 그랬더니 죄 때문에 주어진 사망은 물러가고 예수를 통해서 오는 부활 영생길을 얻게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망의 원인인 죄를 회개하고 예수 십자가 통한 부활 영생을 믿을 때 부활 영생을 얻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부활 영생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일본의 다카바다라는 유명한 학자가 그랬어요. 그는 기독교에 들어와 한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마르크스의 자본론이라는 책을 읽고 신앙을 버렸어요. 그는 마르크스의 무신론적 유물론에 푹 빠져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마르크스의 책을 번역 출간을 했고 종교는 필요 없다 주장을 했어요. 그러던 그가 폐결핵에 걸려 끝내 회복되지를 못했습니다. 죽을 때가 가까우자 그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을 했어요. 인간의 근본적이고 궁극적인 문제인 이 죽음 문제가 마르크스 공산주의 무신론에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을 했어요. 거기에 보니까 죽음 문제가 명확히 해결되는 것이었어요. 그는 유일하게 죽음을 해결한 예수 부활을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잘못된 사상을 철저히 회개했어요. 그리고 예수 십자가를 믿고 꽉 붙잡았어요. 왜냐하면 그 예수 십자가를 통해서만 부활 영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 십자가 사죄를 믿어야만 죄로 인한 사망에서 벗어나 부활 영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이 눈에 띄게 환해졌어요. 임종 직전에 친구가 물었습니다. 자네 이젠 어디로 가는가? 그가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가네. 부활 영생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간다네. 분명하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사망의 원인인 죄를 회개하고 예수 십자가 통한 부활 영생을 믿을 때 부활 영생을 얻는 줄 믿습니다. 부활 영생 얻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영생을 확보하고 계시나요? 사망을 주는 죄를 분명하게 회개하셨나요? 부활 영생 주는 예수 십자가 대속을 확실히 믿으시나요? 여러분, 사망을 주는 죄를 분명히 회개하고 생명을 주는 예수 십자가 대속을 확실히 믿을 때 부활 영생 가운데 확실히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망과 지옥을 향해 가던 발걸음을 확실히 유턴해 돌리는 회개가 확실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십자가 구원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대속의 예수를 자신의 구원주로 믿는 분만 아멘 합시다. 영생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부활 영생길로 온전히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데요. 저주에서, 저주의 그 참혹한 곳에서 부활해서 축복을 얻는 종교예요. 다 같이 저주에서 부활해 축복 얻는 종교. 본문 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아멘. 일곱 귀신, 귀신이 저주를 몰고 와요. 일곱 귀신이 저주를 몰고 와서 시달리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통해 축복이 옵니다. 귀신을 통해 주어졌던 저주가 물러가고 예수를 믿자 예수를 통해 주어진 축복이 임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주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하며 믿을 때 부활 축복을 얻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저주 가운데서 기도하며 믿을 때 부활 축복을 얻는다.
축복이라는 말은 빌축자 복복자입니다. 복을 비는 거예요. 저주 가운데 빠져 있다가도 복을 빌면, 복을 빌면서 믿으면 저주는 물러가고 축복이 많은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저주받은 천연병 걸린 나병 환자 열 명이 저주 가운데 처참한 저주의 자리에 있다가 멀리서 기도를 했어요. 예수 선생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입니다. 기도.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그랬어요. 가는 동안에 낫는다 이거요. 믿고서 갔어요. 기도한 다음에 믿고서 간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가다가 낫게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저주가 물러간 거 아시기 바랍니다. 축복이 주어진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저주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하며 믿으면 저주가 축복으로, 저주가 물러가고 축복을 얻는 부활 역사 일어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주의 수렁에서 오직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건져 축복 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마젠바흐 대령이 저주 가운데 빠졌어요. 왕에 대한 풍자 만화를 그렸는데 그게 왕의 진노를 사서 투옥됐어요. 그는 글라츠 요새 감옥에 갇혀 십 년 동안이나 나오지를 못했어요. 너무 저주스러운 자신의 상황이 그의 심신을 처참하게 만들었어요. 그동안 그는 자신의 석방을 위해 별별 수단을 다 써보았지만 모두 헛수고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기도 응답의 경이로움에 대해 누구에게 들었어요. 기도하면 놀랍게 응답받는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는 자신이 아직 한 번도 석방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즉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십 년이나 갇혀 있습니다. 내 상황이 너무 저주스럽습니다. 이 저주 가운데서 저를 꺼내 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간절한 그의 기도가 감옥 천장을 뚫고 올라가는 듯 했어요. 믿음이죠. 한편 그날 밤 프러시아 왕 윌리엄 삼 세는 낮에 뼈를 다쳤기 때문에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문득 고통스러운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고통스러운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면 혹시 자기 고통이 해결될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 탁 떠오른 생각이 자기 풍자 만화의 격분에 자기가 투옥시킨 마젠바흐 대령이 생각이 났어요. 그는 즉시 석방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밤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석방 탄원 기도하던 마젠바흐 대령의 기도가 그 밤에 하늘에 상달이 되고 하나님께서 왕에게 찾아가시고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마젠바흐 대령을 석방시켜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기게 하시고 그래서 응답이 주어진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십 년 동안이나 감옥에서 너무너무 처참하게 저주스러운 가운데 빠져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믿었더니 저주가 물러가고 축복을 얻는 부활 역사가 일어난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주의 수렁에서 오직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건져 축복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 가운데 온전히 거하고 있나요? 아직도 저주스러운 게 많이 남아 있습니까? 축복 곧 복을 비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믿고 기도하고 있나요? 여러분, 질가불사, 질병, 가난, 불화, 사망, 인생고 저주가 복을 잡을 때, 발목을 잡을 때 축복을 빌며 믿으면 저주에서 부활의 축복을 얻는 역사 일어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질가불사 저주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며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어서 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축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부활 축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절날 부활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데요, 연단에서 부활해서 사명을 얻는 종교예요. 다 같이 연단에서 부활해 사명 얻는 종교. 연단 고난 너무나 힘든 자리에서 확 부활해서 사명 얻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오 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부활 예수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셨어요. 사명을 주신 거예요. 지금 사명을 얻었어요. 그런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이 연단을 받고 있었어요. 예수님 돌아가시자 제자들이 자기들도 붙잡힐 위기거든요. 목숨이 위태롭고 너무 힘들었어요. 쩔쩔매고 불안해하고 연단 가운데 빠져 있다가 연단 훈련 받고 나서 지금 부활 축복 역사로 사명을 얻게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연단 가운데서 의지하며 믿을 때 부활 사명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요. 다 같이 연단 가운데서 의지하며 믿을 때 부활 사명 얻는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명, 하나님 일이라는 것은 우리 제 힘으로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믿고 의지해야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믿고 의지해야 할 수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제 힘으로 하려고 그래. 교만해. 그 하나님이 연단을 시키셔요. 연단. 내 힘으로 될 줄 아느냐? 그냥 어려움 당하게 만들고 쩔쩔매게 만들고 내 힘으로 될 줄 아느냐? 나를 믿고 의지해라. 그래, 어려운 연단 받으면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받은 후에 사명을 받고 하나님 믿고 의지해 사명 이루게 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 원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신정정치 왕 사명을 주시려고 작정을 하셨어요. 근데 신정정치 왕이 되려면, 그 사명 감당하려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능력으로 통치를 해야 되거든요. 제 힘만 가지고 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다윗은 교만했어요. 교만할 만하죠. 아주 능력 있는 존재거든요, 다윗은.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다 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신 거예요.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고생 고생하게 하셨어요. 근데 쫓겨다니면서 보니까 제 힘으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들고 이래도 쫓기고 저래도 쫓기고. 그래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시편에 잘 나타나 있어요. 그가 연단 받으면서 하나님만 얼마나 믿고 의지했는지. 그 훈련 다 받고 나서 왕 사명을 얻자 철저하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다윗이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전쟁할 때도 꼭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하나님 뜻대로 하고, 꼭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 능력으로 하고, 그렇게 사명 감당한 위대한 사명자가 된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단이 필요한 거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고난 연단으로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받은 후에 하나님 믿고 의지해 사명 감당하게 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이 집사는 건강에 자신이 있었어요. 항상 너무 자신 있는 게 문제예요. 건강에 자신이 있었어요. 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요. 병원으로 가서 급히 진찰을 받았습니다. 담석증이라고 했어요. 빨리 수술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평생 입원 한번 해본 적이 없었는데 입원해서 수술을 받으며 어? 겁이 났어요. 혹시 마취해서 못 깨어나면 어떡하지? 혹시 수술할 때 의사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 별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 가족들에게 기도를 좀 해달라고 단단히 당부를 했어요. 자기도 필사적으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꼭 도와주셔야 합니다. 마취가 적당히 되게 하시고 끝나고 잘 깨어나게 해주시고 의사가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고 수술 잘 받게 해주시옵소서. 목숨 걸고 기도를 했습니다. 무사히 수술이 끝났어요. 그리고 수주일이 지났습니다. 아 근데 뱃속에 통증이 좀채로 없어지지를 않아요. 이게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다시 진찰을 받았어요. 뱃속에 창자가 꼬여가지고 이게 다시 수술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수술할 때 의사가 내장을 다 꺼내놓고 수술을 하고 다시 집어넣는데 이게 이제 가스가 돌면서 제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이 제자리를 못 잡은 거예요. 많이 꼬여가지고 수술을 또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는 수 없이 다시 수술을 받는 동안 그는 더욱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야, 이 수술이 잘 돼야 되는데 잘못된 거 보니까 이거 잘못하면 요번에 또 큰일 나겠구나. 결사적으로 믿고 매달렸어요. 믿을 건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제 수술이 잘 돼서 얼마 후 퇴원을 하고 건강을 온전히 찾았습니다. 그때 그는 교회학교 교사직 제의를 받았어요. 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사직 수행을 시작하면서 깨달음이 왔어요. 아, 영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는 영이신 하나님 역사로만 이루어지는 영혼구원 일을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시키시려고 두 번이나 수술받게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신 것이구나. 깨달음이 왔어요. 여러분, 고난 연단으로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받은 후에 하나님 믿고 의지해야 이루어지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빨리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연단 끝내시기 바랍니다. 빨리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크든 작든 가운데, 크든 작든 간에 연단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큰 그릇 큰 사명 후에 지금 연단 받는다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 더욱 의지하고 믿을 때 연단 마치고 사명 얻는다는 거를 아시나요? 여러분, 크든 작든 간에 연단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야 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쓰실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연단 끝나고 사명 주어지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연단 고난을 무조건 피하려고만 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달게 받으면서 더욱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쓰실 수 있는 존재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 귀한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복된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연단은 빨리 끝내고 좋은 사명 시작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부활의 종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기독교는 첫째로 죽음에서 통쾌하게 부활해 영생 얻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회개하고 믿기만 하면 부활 영생 얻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저주에서 부활해 축복 얻는 종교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저주 가운데서 기도하며 믿으면 축복, 기도를 빌면 부활 축복을 얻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연단에서 부활해 사명 얻는 종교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연단 가운데서 의지하며 믿을 때, 의지하며 믿으라고 주시는 연단이기 때문에 의지하며 믿기만 하면 연단 고통은 물러가고 부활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명이 주어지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 명심하시고 이천십팔 년 부활절을 맞아 죽음에서 부활해 영생 얻는 길이 더 확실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저주에서 부활해 축복 얻는 길도 더 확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연단 중 부활돼 큰 사명 이루는 길이 확 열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궁지에서 살아나 부활 얻는 역전승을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부활 예수와 함께 승리하는 통쾌한 승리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